디도서 3장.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디도서 3장은 사회생활에 대한 성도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선한 일을 준비하고 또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지만이 또 선한 일을 준비하고 행할 수 있기에 과연 사회생활 가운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같이 묵상하며 또 선한 일을 행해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통치자들에 대한 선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무조건 통치자와 권세 잡은 자들, 국가에 대하여 절대적인 충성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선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충성을 드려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리적으로 국가와 통치자들 그리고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하여 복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국가와 또 통치자들 그리고 그 모든 세상의 권세자들에게 권세를 위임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막고 선을 장려하기 위해 또 국가의 지도자들에게 권세와 권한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본적으로 성도는 국가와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선한 행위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반 사람에 대한 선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오면 몇 가지로 일반 사람들에 대한 선행을 이야기하는데요. 먼저는 비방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남을 비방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너무나 빈번하게 저지르는 잘못과 실수이기에 때로는 이 비방의 죄에 대해서 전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남을 비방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들이 너무나 익숙한 죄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인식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죄를 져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다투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다투지 않는다라는 말의 의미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절대적으로 수렴할 수 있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일치되지 않습니다. 그는 화합하지 않고 언제나 자기의 주장만을 고집합니다. 많은 경우 결국 분쟁은 이해의 부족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닌데 자기 주장만 앞세울 때 우리는 다투고 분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여 다른 사람과 다툼을 일삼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 관용해야 합니다. 이 관용하다란 한자어는 너그러울 관자와 얼굴 용자로서 너그럽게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실수와 허물을 감싸주고 이해하고 받아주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 관용이란 헬라어 원어는 EPAK인데요. 이 뜻 가운데 하나는 무슨 일이든지 감정에 치우쳐서 성급하게 굴지 않고 합리적으로 차분하게 해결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관용은 소연이나 또 역경을 만났을 때 평정심을 유지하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자, 이와 같이 관용은 너그러운 마음으로서 자비와 동정, 온유와 유순, 그리고 친절과 양보, 아량과 인내 등을 함축하는 말입니다. 네 번째로는 온유해야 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관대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온유란 원래 사나운 짐승이 주인에게 길들여서 주인의 통제를 받는 동물이라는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결국 온유는 약하고 무능함이 아니라 강하고 힘이 있지만 잘 훈련받아서 필요한 곳에 유익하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유는 성령의 열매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한 행위입니다. 온유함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성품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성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처럼 온유로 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에 이 말이 밉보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믿음을 굳게 세워야 되고요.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선한 일을 준비하고 선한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국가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런 권세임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길 바라고요. 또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또 모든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해하여 선한 일을 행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압니다. 따라서 국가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의 권위를 하나님이 허락하심을 기억하여 순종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또 우리 모두에게 유익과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